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도지코인이 삼백십 원을 무난하게 찍고 삼백칠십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럼 목표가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삼백십 원대, 지금 흐름만 잘 유지된다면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이고, 중기적으로는 삼백칠십 원에서 최대 사백오십 원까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삼백팔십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잠깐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하시죠. 이제 다 오른 거 아니에요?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도지코인은 한번 눌림을 주고 다시 방향을 잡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도지코인은 삼백오십 원에서 삼백육십 원 사이를 횡보 중인데, 말 그대로 횡보 구간, 그러니까 힘을 비축하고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위에 삼백칠십 원이라는 강한 저항선이 있거든요. 그리고 도지는 지금 이 가격대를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시장에서 이런 흐름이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엔 저항을 맞고 밀립니다. 그 다음에 또 올라가고 또 밀리고, 근데 그걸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결국엔 그 벽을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전략은 무엇이냐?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지지매매 전략입니다. 지금처럼 삼백오십 원에서 삼백육십 원 근처, 여기에서 도지가 계속 버텨주는 흐름이 이어진다면 이 구간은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는 자리입니다. 가격이 눌렸다가 지지를 받는다는 건 아직 이 자리를 지키려는 힘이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이 가격대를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하단을 단단히 다져주는 모습이 보인다면 그건 상승을 위한 발판을 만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돌파 매매 전략이에요. 만약 도지가 삼백칠십 원을 강하게 돌파해준다, 그 순간부터는 새로운 파동, 즉 사백 원 돌파 시나리오가 열리는 겁니다. 삼백칠십 원이라는 벽을 넘는다는 건 단기 고점을 돌파하고 새로운 고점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위로는 매도벽이 얇아지고 상승 속도가 더 가파르게 나올 수 있어요. 이럴 땐 추격 매수도 유효합니다. 다만 무조건 따라붙는 게 아니라 돌파 확인 후에 눌림을 줄 때 진입하면 리스크도 줄이고 수익은 노릴 수 있겠죠. 목표가는 우선 일 차적으로 사백 원을 잡을 수 있고, 시장 분위기나 비트코인 흐름이 괜찮다면 사백이십 원, 길게 보면 사백오십 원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조건부 상승 시나리오니까 리스크 관리도 같이 들어가야겠죠. 손절 기준은 명확하게 잡아야 합니다. 만약 도지가 삼백오십 원 아래로 강하게 밀린다, 특히 삼백사십 원대에서 마감되는 흐름이 반복이 된다면 그건 추세가 흔들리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그때는 욕심내기보다는 일부 정리하고 다시 기회를 보는 게 더 현명한 판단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제일 눈에 띄는 건 고래 자금의 유입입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 무려 십일억 개의 도지코인이 특정 대형 지갑으로 유입된 게 포착됐습니다. 그냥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한 번에 수천억 원 규모의 물량이 한 지갑에 들어간 거예요. 이런 대규모 이동은 개인이 절대로 하기 힘든 수준이고요. 보통은 기관 혹은 초대형 투자자들이 장기 보유를 목적으로 매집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게다가 이와 동시에 거래소에서 빠져나가는 도지 물량도 눈에 띄게 늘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코인이 거래소에 있다는 건 언제든 팔 수 있는 상태라는 뜻인데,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옮긴다는 건 당장 안 팔겠다, 즉 홀딩 의도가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리고 이런 움직임은 숫자로도 드러납니다. 특히 칠월 십칠일에서 십구일 사이 하루 거래량이 평소 대비 세 배 이상 폭증한 날이 있었어요. 도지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그만큼 누군가가 크게 사고 팔고 있었고, 그 흐름을 주도한 주체는 소액 투자자보단 큰 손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단타 매수였다면 이런 패턴은 나오기 어렵거든요. 결국 이건 도지를 진짜로 담고 있는 큰 자금이 있다, 그리고 지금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여러분, 도지코인은 항상 그래왔어요. 처음엔 조용합니다. 모아가는 구간이 꽤 길죠. 근데 어느 순간 훅 하고 한 번에 치고 올라가는 흐름, 한 번쯤 다들 경험해보셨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백칠십 원일 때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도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 하셨지만 결국 도지는 보여줬죠. 그리고 지금도 저는 그와 비슷한 흐름이 다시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누가 먼저 준비하고 있었느냐입니다. 지금 흐름 잘 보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에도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기회다 하고 바로 올라타는데, 누군가는 또 에이 설마 하다가 또 놓치고 결국 나중에 뒤늦게 진입해서 꼭대기에서 물리곤 합니다. 저도 그랬어요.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문제는 타점이다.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잡을 수 있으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체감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진입 타점을 잡고 승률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되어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자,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이해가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드리프트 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칠백팔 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후 열두 시 사십구 분에 매도가 팔백오십구 원으로 이십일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종목은 스페이스 아이디고 칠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에 이백오십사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이십일일 오후 한 시 십오 분에 이백팔십일 원 수익률 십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무브먼트입니다. 칠월 이십일 오후 열두 시 삼십팔 분에 이백이십삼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다음 날인 칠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일 분에 이백육십삼 원 수익률 십팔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애니메코인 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육 분에 이십칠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삼십 원에서 매도 신호가 나와줬고, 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텔레그램으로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동안 저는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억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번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 드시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매매 신호를 받을 수 있는 텔레그램 방 링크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해킹 프로그램 깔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프로그램으로 드리면 직접 세팅하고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신호만 보실 수 있는 방 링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언제 텔레그램 들어가서 타점 일일이 찾아보고 있어 귀찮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워치에 타점 나올 때마다 알람 오게 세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스마트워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저 한번 만나러 오세요. 그럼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래도 내가 프로그램으로 직접 받아서 세팅해서 사용해보고 싶어 이런 분들 계시면 그런 분들도 저 한번 만나러 오세요. 프로그램 설치해드리고 세팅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